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재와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우의 도움으로 재산을 증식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합자하여 돈을 법니다. 정재와 겁재운에 해당하여 여형제나 종업원의 도움으로 또는 여형제의 대부나 은행대출로 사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정재운의 시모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거나 금전회전이 잘 됩니다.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을 하게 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시모덕으로 경사가 있고 시모의 사업이 잘 되거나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정재 도화살 운에 시모덕으로 돈을 벌거나 향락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비견 도화살 운에 재물을 모으는 경제적 수완이 있고 남자가 따를 수 있습니다. 도화살 운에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도화살 운에 이름을 날리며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는 운입니다. 대기 자금이나 상속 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도화살 운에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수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으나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재와 비견운에 해당하여 내가 외정을 하거나 보험이나 화장품을 팔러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하나 재정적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곤궁한 처지에 놓일 수 있습니다. 월주 정재는 시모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재와 겁재운에 고집스럽고 포악한 겁재로 인하여 돌발 사고나 교통사고가 발생하거나 재산 손실을 겪거나 시모의 질환으로 지출하고 강도나 절도나 사기나 남편의 처부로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친우나 육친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고향을 떠남으로 조업을 계승하지 못하고 겁재운에 재난이나 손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정재운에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비견과 겁재가 많으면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나의 정부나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시모와 모친이 불화하거나 공직에서 퇴직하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며 비견 도화살 운에 형제 친구로 인하여 파산을 하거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감정을 지나치게 표출하기도 하며 허영과 낭비가 심하고 질투와 시기가 심한 운입니다. 겁재 도화살 운에 남편이 바람을 피거나 남편을 빼앗길 수 있고 감정을 과격하게 노출하거나 질투와 사치가 심할 수 있고 방탕하거나 색욕이 있는 운입니다.
겁재 도화살이 상관을 보면 이성을 갖는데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도화살 운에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여자는 비견과 겁재가 많거나 관성이 많으면서 합을 이루면 음란해지는 운입니다. 도화살 운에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습니다. 도화살 사주가 도화살 운을 보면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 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화살 운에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